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 하루가 정말 음, 너무너무 기네요. 음. 아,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룰루라고 합니다. 어, 아직 네, 건강히 잘 지내고 있는 아이고요. 음, 어, 질문은 사항이 굉장히 어, 장문이고 복잡하고 길어요. 그래서 이것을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굉장히 짧게 그냥 예, 요점만 어, 정리를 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감 때 이 아이는요, 저에게 싱크대에서 무언가를 떨어뜨렸는데 자기는 하지 않았대요. 그런데 엄마들이 내가 한 것 마냥 오해를 해서 나에게 혼냈어. 나는 그것 때문에 어, 오줌 테러를 하는 거야 라는 교감을 저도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이야기를 전했으니까 저도 네, 그렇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도 이 아이에게, 엄마는 이 아이에게 어, 계속적으로 교감하면서 엄마 직접, 엄마가 직접 이야기해주고 미안하다고 했는데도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음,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을 다시 하게 된 거예요. 어, 그 질문을 다시 제가 이번에는 뭐 좀 장문이긴 한데 그걸 많이 줄였어요. 싱크대 사건은 무엇이 떨어진 것일까? 그 사건은 진실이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고양이들은요, 불리하면 거짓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건이 진실인지 예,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누가 널 혼냈는지도 물어봤고요. 아직도 화가 나, 어, 난 이유가 있을 테니까 아직도 그게 고쳐지지 않았으니까요. 아직도 화가 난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물어봤고요. 화장실을 개선을 했는데 화장실을 조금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아직 네, 사용을 하지 않고 있다라고 해요. 온열, 어, 뭐랄까요, 방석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네, 깔아줘서 화장실을 조금 따뜻하게 어, 이렇게 지금 실험적으로 해주고 있다라고 하시거든요. 네, 그 점에 대해서 물어보셨고요. 엄마를 도와줄 마음이 있는지도 네, 궁금하다고 하셨고요. 집사가 두 분이 있는데 누굴 더 신뢰하는지, 네, 그리고 아직도 엄마에게 화가 났다면 멈출 마음은 있는지, 네, 그리고 룰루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기를 바란다고 전해주길 원하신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네, 이게 줄였을 때 이런 내용이 되거든요.
음, 아직까지 어쨌든 캣, 새로운 캣 휠을 가지고 왔는데, 네, 어, 아직까지는 뭐 테러가 없는 것 같아요. 룰루의 테러가 네, 없이 아직까지는 그런데, 네, 언제 이게 또 사건이 터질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원래 제 계획은 아직까지 네, 캣 휠에 오줌이나 똥을 안 쌌다면 원래는 칭찬을 이제 막 해주려고 했어요. 너무 잘했다고. 네, 원래 계획은 교감하기 전에는 칭찬으로 막 이 아이를 순전히 네, 그렇게 마음을 잡으려고 했는데 중간에 제가 마음을 바꿨어요. <laughs> 첫 번째 이야기를 듣고 네, 어, 바꿔버렸어요. 계획을 틀어서 했는데 이게 또 어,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교감 내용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룰루라 합니다. 룰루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룰루가 이제 보이긴 하는데요. 얘는 지금 마음 한 곳이 착잡해요. 왠지 고립당했다 라는 마음을 품고 있어요. 내가 왠지 고립당한 것 같아. 따, 왕따 당한 것 같아. 무언가 나 혼자 떨어져 있는 것 같아 라는 마음을 풍기고 있어요. 인사를 나눴습니다. 룰루 안녕, 이야기 잠깐 할 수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별로 그런 마음이 아닌데 라고 거절의 뜻을 네, 저에게 명확하게 예, 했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억지로 교감이 되지도 않아요. 한다고 한다 한들 분명히 제게 거절의 뜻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 그럼 뭐 난 좋은 소식을 전해주려고 했는데 그럼 할 수 없지 뭐 라고 다음에 올게 라고 그냥 그냥 저도 주저없이 뒤로 이제 빠졌거든요. 그런데 아니야, 말해봐, 말해줘, 어떤 이야기야 라고 이제 바로 저에게 또 물어서 예, 저의 미끼를 물었어요. 어떤 이야기야 라고 하고 있거든요. 우선은 엄마가 룰루에게 새로운 힐에 대해서 아직 더럽혀주지 않아서 정말 고맙다고 꼭 전해달라고 하셔. 음, 그냥 그, 그냥 듣는 둥 마는 둥 음, 이러고 있어요. 그런데 먼저 알려준 싱크대에서 무언가 그 떨어져 갖고 혼났다고 했던 거 뭐 사실이니? 라고 다시 물어봤어요. 엄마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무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하셔 라고 했거든요. 내가 그런 말을 했어? 라고 합니다. 기억이 없는데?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 알았어. 내가 잘못 들은 건가 봐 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널 혼냈다는 것도 내가 잘못 들은 것일까? 라고 이제 다시 물어봤어요. 너 혼났다며. 그래서 삐진 거라며 라고 하니까요. 아주 틀린 건 아니라고 합니다. 분명 날 탓하는 이야기를 들었어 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아직도 엄마에게 화가 난 이유가 있니? 뭔가 널 탓하는 것 때문에 엄마에게 화가 난 것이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엄마가 나의 편을 들어주지 않았어 라고 합니다. 엄마는 나의 편이 되어주지 않고 있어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엄마가 내 편이 아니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일단은 그것 때문에 네, 음, 엄마가 내 편이 아니야, 나를 도와주지 않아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네, 화가 나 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화장실을 따뜻하게 해주고 있는데 사용해보고 어떤지 알려주면 좋겠다고 하시는데 룰루가 마음에 든다면 다른 화장실도 모두 어, 따뜻하게 놔준다고. 그리고 똥 마려우면 절대 참지 말고 화장실에서 볼일 봐달라고. 참으면 병원에 갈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거야 라고 제가 이야기를 건넵니다. 엄마는 널 병원에 데려가고 싶지 않은데 룰루가 병원에 가고 싶다고 자꾸 뭐 이야기한다라고 엄마는 알고 있어. 계속 이러면 엄마는 널 병원에 데리고 갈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어 그건 아닌데 라고 하고 있어요. 엄마는 룰루가 풀이하고 오줌을 어, 계속 예민하게 이렇게 자꾸 아무데나 하게 되면은 룰루가, 룰루가 어디가 아파서 저러나 보다 싶어갖고 지금 병원에 데려가서 치료를 받아야 할까 하고 엄마는 고민하고 있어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엄마는 룰루가 저 아파요, 병원에 데려다 주세요 라고 말하는 걸로 엄마는 듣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 이것도 빨리 멈춰야 할걸? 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도 아닌데 라고 대답을 하고 있어요. 지금 룰루는. 엄마가 오해를 멈추도록 엄마를 도와줘야 할 거야. 그게 뭔지는 알고 있지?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대답하지는 않아요. 알고는 있는데.
집사 둘 중에 누굴 더 신뢰하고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키가 큰 사람이라고 합니다. 엄마에게 화가 난 것이 아니라면 이제는 멈출 마음이 생겼을까? 아니면 너의 마음은 어떠니? 라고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그건 아직 좀 더 지켜볼 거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곧 병원에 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또 대답을 했어요. 빠른 시간 내에 결정해야 될걸. 다행히 엄마는 조금 지켜본다고 하시니까 아직 기회는 있어 라고 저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엄마가 룰루에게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이야기니까 잘 기억해줘. 룰루를 너무 사랑한다고 하셔. 무척 아끼고 평생 행복하기를 바란다고 전해주셨어 라고 전했습니다. 강요할 순 없지만 룰루도 엄마의 마음을 알아주었으면 좋겠어. 어때? 내가 전해준 좋은 소식이? 라고 저는 물어봤어요. 병원에 간다는 이야기? 라고 저에게 묻습니다. 음, 내가 안 알려줬으면 곧 병원에 가서 주사도 맞고 피도 빼야 되고 무서운 일을 당할 수도 있었잖아 라고 하니까요. 음, 고마워 라고 합니다. 그럼 일단 난 엄마에게 룰루가 잘 알아들었다고 이야기를 전해줄게 라고, 네, 전 이렇게 룰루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아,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일단 던져는 놨는데, 네, 얘가 또 어떻게 행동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고양이, 뭐, 뭐 고양이뿐 아니라 모든 동물이요. 뭐 어느, 어느 유능한 에코가 이야기를 해도 그거는 마찬가지예요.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안 해요. 이야기 듣는다고 해서, 어, 백 퍼센트 다 하지는 않아요. 도움은 될 수 있어요, 분명. 네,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그 말을 들었다고 해서 네, 백 퍼센트 하지는 않아요. 대부분 아이가 바꾸기 위해서는요, 엄마들이 바뀌어야 아이가 바뀌는 거지, 엄마는 그대로인데 아이가 바뀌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아이들 자체 스스로 잘못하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실은. 무언가 엄마들이, 어, 올바르지 않은 행동으로 인해서 아이들의 행동이 바-, 이렇게 변하는 게 많거든요. 엄마가 무언가 바뀌지 않으면 네, 아이는 절대 안 바뀌어요. 에코가 뭘 전한다 하더라도.
음, 근데 일단은 그 제가 전해드린 대로 아이에게 계속적으로 칭찬을 해주셔야 돼요. 칭찬의 말을 해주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시간을 조금 들여서 천천히 네, 이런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셔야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